제 주변에 식당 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육수를 어떻게 우려내느냐, 육수 부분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요. 오늘은 표고버섯, 양송이버섯, 해물, 새우, 멸치, 밴댕이 등 이 시중에서 좀 대체로 좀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이 그물에 이래 잡어들 잡혀 나오는 거, 이 버리는 거, 이런 것들 모아서 만드는 거 해보겠습니다. 우선 새우든 멸치든 표고든 버섯이든 이 골드솔트 요소소금을 이용해서 보온밥솥에서 발효하게 되어서 나오는 육수는 어떤 음식을 만들어도 다 모든 음식에 다 조화가 잘 됩니다. 왜? 발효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죠. 이 발효된 이 해물이라든지 이런 종류들의 육수 재료들은 굉장히 깊은 맛과 굉장히 맑은 향을 줍니다. 그래서 음식 자체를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. 깊은 맛을 올려준다는 뜻이죠. 오늘은 간단하게 이 육수들을 이용해서 칼국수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앞에 설명한 그대로 이 보온밥솥과 골드솔트 효소소금을 이용해서 건조, 숙성, 발효해서 말려둔 이 재료들, 아주 작은 양, 조금의 양, 요 정도 양이면은 10인분 정도 육수가 충분히 되거든요. 이 상태로 해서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. 이 육수, 이 재료들을 발효시켜 놓은 것들을 이런 다시 팩에 담고 이 냄비에 끓이게 되면은 10분 정도면 충분히 다 우러납니다. 물론 재탕을 해도 당연히 상관없고요. 불은 약불을 이용하면 되고, 이 가스비라든지 이런 부대요금이 굉장히 적게 나옵니다. 간단하게 10분 정도 우리는데 무슨 가스비가 있겠습니까? 그리고 시간도 굉장히 간단하고 짧게 초간단입니다. 이런 상태에서 이 우려낸 10분 우려낸 육수를 재탕을 하게 되면 그 재탕 육수도 역시 똑같이 살아납니다. 일단 칼국수면 육수에 담그고요. 재료 고명 가니쉬 준비 조금 하고요. 끓게 되면은 가니쉬 고명 올려주는 거, 이것 정도. 간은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골드솔트 효소소금 정도로 간하면 그걸로 쓸 것이고요. 이것으로서 그냥 칼국수가 형성이 됩니다.
맛은 굉장히 맑고 깨끗합니다. 물론 여기다 MSG라든지 뭐 멸치 다시다라든지 뭐 이런 쇠고기 다시다 같은 거 조미료 넣으시면은 뭐 또 그런 맛이 또 나겠지요. 그리고 뭐 고기 육류 정도를 조금 첨가하게 되면은 무슨 무슨 미에 내사코 하는 또 유명한 고기국수가 될.